청정한 보령에 와서 좋은 고기 만나고.
네네네. 네.
돼지들이 질병도 좀 덜하고.
가을게 사실 육질이 좀 부드럽고 쫄깃한 맛은 있습니다.
이게 느낌이 너무 좋아요. 진짜 웃어야 돼요. 아, 날씨 엄청 덥죠?
아, 너무 더워요, 선생님.
충청도가 옛날에 제가 살아봤는데요. 음, 청정 지역인 것 같아요. 그리고 충청도는 또 전역이 돼지가 또 유명해요. 선생님, 돼지 발골하는데 공장 와보셨어요?
아니요. 돼지 발골은 저는 한 번도 가보진 않았는데 저는 고기 중에 돼지고기를 제일 좋아합니다.
아, 네네. 아, 저도 이제 돼지고기 연구하면서 이렇게 발골하는 공장들 많이 다녀보거든요.
음.
요즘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돼지고기를 그만큼 많이 먹는다는 거죠.
음.
그러면 저희는 여기 함부로 우리가 들어갈 수 없으니까 여기 관계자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 보령축협 하나로마트에 근무하는 이제 지원팀 박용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령축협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저희 보령축협은 그 농축산과 소득 증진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으로 많이 유명한데요. 특히나 저희 축산 그 분야의 경우에는 저희 전문 부서와 담당자들이 있어서 농가들이 어려울 때 컨설팅 같은 거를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또 지역사회에 환원하는 데 많이 그 앞장서고 있습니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요즘 이렇게 일반 사람들이요, 돼지고기를 살 때 무엇을 보고 이거를 골라야 좋다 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보령축협 하나로마트에 오시면은 한돈 마크라는 게 있는데요.
네네.
한돈 자조금 관리위원회에서 엄격한 심사를 거친 인증된 한돈으로 또한 해썹 인증을 통해 체계적인 위생관리를 이미 검증받은 매장이기 때문에 더욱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laughs> 야, 여기 정말 대단한데요.
안녕하세요.
버섯 농장 처음 와봐서 <laughs> 이런 거 흔하게 볼 수가 없죠.
어, 그러세요?
어, 근데 엄청 귀여워요, 버섯이.
네.
저희가 오늘 여기 소개 좀 들으러 왔는데 그 전에 사장님 소개를 먼저 한번 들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아, 예.
그래서 사장님 소개 좀 한번 들어볼까요?
아, 예. 저는 충남 보령에서 양송이 버섯을 재배하고 있는 임성빈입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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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는 양송이를 하얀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예쁜 갈색을 띠고 있는 양송인데 양송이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
일반 분들은 다 하얀색 양송이 버섯만 아시는데 이 버섯은 학교 급식으로 나가는 친환경 버섯이에요. 손으로 다 수확해야 되고요.
네.
저 작은 게 이제 상품 가치가 있게 이제 좀 커지면 그때 그것들만 선별해서 수확하고
음,
아,
있습니다.
어, 보령에는 동굴버섯이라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실은 동굴버섯이 좀 궁금했거든요.
보령에 냉풍욕장이라고 해서 옛날 탄광으로 쓰던 곳인데 지금 폐광이 됐는데 그 굴에서 여름이 되면 엄청 시원한 바람이 나와요.
네네네. 음, 네. 어,
그래서 여기 이제 기술센터에서 그 냉풍을 이용해서 이 양송이를 한번 키워보자 하는 의미로 이 보령 지역에 이 사업을 하-, 시작하게 됐는데 그걸로 이제 시작하게 돼서 이 보령에 이제 양송이가 많이 정착하게 됐죠.
음, 음, 음. 네네네. 아, 아,
이 버섯이 제일 좋아하는 바람이 계속 나오거든요.
자연바람.
같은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그렇게 설비를 해서 이곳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어, 음, 네. <laughs> 음. 저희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어, 충남 보령에서 키운 돼지고기하고 그 다음에 어, 또 보령에서 나오는 어, 브라운 양송이 버섯인데요. 어, 요거와 이제 밀키트에 보시면 이렇게 사용하시기 편리하도록 양파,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 그 다음에 고추냉이, 그 다음 이렇게 스테이크 소스까지 다 준비되어 있으시죠. 근데 여기서 이제 준비할 것은 어, 보통 집에 있는 어, 소금하고 후춧가루 정도는 직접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시고 볼을 하나 준비하시고요. 보시면 돼지고기 뒷다리살이에요. 돼지고기 뒷다리살은 우리가 어, 비선호 부위라서 얘는 일단 질겨요. 뒷다리살이기 때문에 많은 움직임이 있어가지고 뒷다리살이 좀 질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이 뒷다리살을 질기지 않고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수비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재료가 이렇게 준비됐고요. 음, 자, 그러면 마리네이드라는 걸 할 건데요. 어, 소금하고 후춧가루 또 한 꼬집. 자, 고기에 들어있는 그대로 다 쓰세요. 이렇게 조물조물조물 해주시고요. 골고루만 잘 발라주면 돼요. 왜냐하면 소금이 어디에 뭉쳐 있으면 또 그 부분만 짤 수 있거든요. 지퍼백 보시면은요, 음, 뜨거운 물에다가 또 넣어도 될까요? 이렇게 궁금하실까봐 뜨거운 물에 넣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식용으로 만들어서요, 식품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도 되고요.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지퍼백을 닫아주시는데요. 쓰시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수비드 머신을 안 쓰게 하기 위해서 이 방법을 쓰는 건데요. 자, 바람을 다 공기를 빼주시고요. 끝까지 잠그지 마시고 여기 조금 남겨 놓을 거예요. 뭐 한 그냥 공기구멍 생각하시면 돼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내시고요. 바람을 쭉 빼주실 거예요. 옆에 남은 공기구멍에다가 다 공기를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보세요. 고기만 딱, 딱 붙고 이렇게 딱 붙으셔야 돼요. 자, 이제 이거를 어, 밥통에다가 넣을 건데요. 밥통에 넣을 때 그냥 넣는 게 아니고 끓는 물 식혔다가 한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정도 되는 끓는 물을 넣어줄 거예요. 제가 이렇게 끓는 물을 냄비에 따로 준비했는데요. 원래는 그냥 물 보온, 어, 밥, 밥솥에다가 물을 넣고 보온을 좀 눌러 놓으시면 한 육십 도 정도의 온도가 맞춰져요. 근데 집마다 보온 밥솥이 또 틀릴 수 있어서 저는 아예 육십 도 정도에 되는 물을 끓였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진공이 잘 된 아이를요, 밥솥에다가 그냥 넣으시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하면 벌써 구십 퍼센트가 요리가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밥솥의 온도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 이렇게 해서 한 시간, 한 시간 반 뭐 요 정도면 충분히 고기가 저온으로 익어요. 근데 이제 익었는데 그냥 바로 먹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스테이크를 한번 할 건데 대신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지거든요. 자, 이제 뚜껑을 닫아 볼게요. 근데 여기서 취사를 누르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반드시 보온을 누르셔야 돼요. 보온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한 시간, 한 시간 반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같이 스테이크랑 드실 가니쉬를 준비할 건데요. 버섯을 모양으로 썰어 보겠습니다. 자, 얘는 특별한 모양으로 썰으실 필요 없이요. 이런 식으로 사 등분 하셔서 스테이크 가니쉬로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해야지 육즙도 풍부하게 나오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사 등분으로 썰어 보겠습니다. 사 등분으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양파를 썰으실 건데요. 양파는 보시면 요렇게 이제 손질돼서 왔지만 끝부분이 붙어 있는 곳이 있어요. 그러면 썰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래서 우리 보면 스테이크에 다 보시면 있으시잖아요. 삼겹살을 구우실 때도. 그래서 이 머리 쪽은요, 이렇게 두껍게 원통으로 잘라서 요렇게 하나는 구이 정도로 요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빼놓고요. 자, 그 다음에 양파는 반으로 자르시고요. 자, 양파는 보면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잖아요. 줄을 따라서 자른다 생각하시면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썰었으면 힘들어요. 왜? 미끄러우니까. 그러면 옆으로 빼시고 눕히세요. 그럼 눕히면 납작해졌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시 썰어줍니다. 다 됐나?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어, 다 됐네요. 보세요. 자, 슬슬슬 이렇게 익혀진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익혀졌고요. 자, 보시면 진공도 그대로 빼진 상태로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은요, 먼저 충분히 달구시고요. 연기가 싹 나기 시작하면 그때 빠르게 기름을 살짝 부으시고요. 그냥 팬 코팅하는 정도만 부어주세요. 자, 거기에 이제 고기하고 채소를 구워줄 건데요. 자, 고기를 구워줍니다. 자, 어, 소리가 너무 좋네요. 자, 요렇게 하시고요. 어, 한쪽에 아까 썰어둔 채소를요, 구워주실 건데요. 양파도 좀 넣어주시고요. 자, 자, 양파랑 이렇게 원팬으로 하나에 다 같이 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우리가 밀키트를 먹는 이유는 좀 간편하려고 하는 건데 설거지도 많이 나와, 하기도 힘들어. 그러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원팬에 다 같이 구워주고 볶아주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기는 언제 다 익은 걸까요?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초보자분들은요, 어떻게 하시냐면 뭐 좀 잘라봐야죠 뭐. 그래 익, 익는지 알 수 없고요. 요리사들은 원래 이렇게 찔러보고 핏물에 의해서 뭐 하는데 웰던으로 익힌다 생각하시고 바짝바짝 구우세요. 바짝바짝 구우면 또 질겨지는 거 아닌가 걱정하셨잖아요. 그 걱정 때문에 제가 바로 수비드를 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고기는 언제가 바짝바짝 익는 거예요? 돼지고기는 익으면 단단해져요. 자, 제가 눌러볼게요. 오, 이거 단단해졌어요. 이렇게 눌러봤을 때 딱딱해진 거는 다 익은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어, 스테이크를 먼저 예쁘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양이 많은데요. 물론 어떤 사람의 양이냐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제 생각에는 사 인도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이렇게 지금 양파를 엄청 많이 볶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디다 올리냐? 자, 고기한테 올려줄 거예요. 소스처럼 드실 거예요. 보시면 요렇게 고추냉이가 하나 들어있을 거예요. 얘를 요즘은 소고기도 그렇고 돼지고기도 그렇고 약간 이렇게 고추냉이를 곁들여서 드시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얘는 그냥 많지 않으니까 옆쪽에다가 놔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밀키트 안에 보시면 이렇게 소스가 하나 들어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바베큐 소스도 괜찮지만 스테이크 소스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자, 그래서 스테이크 소스는 여기에 접시에다가 또 부으면 너무 흥건해지니까 소스볼에다가 이렇게 따로 부어서 뭐 부어 드셔도 되고요. 그냥 찍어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우리 돼지고기 수비드 스테이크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짠! 자, 제가 다시 나타난 이유는요. 자, 우리가 아까 돼지고기 뒷다리살을 가지고 스테이크를 만들어 봤잖아요. 그런데 어, 여기에서 또 끝나면 너무 아쉬우실까봐 제가 보너스 요리 준비했습니다. 우리 뭐 복날 되면 뭐 많이 드세요? 닭백숙, 뭐 닭도리탕 이런 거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닭볶음탕이 아닌 돼지볶음탕 어떠세요? 일단 뚝딱뚝딱 양념을 먼저 만들고 가겠습니다. 그 고추장, 뭐 간마늘, 참기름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걔네들은 그냥 고추장에다가 한 번에 이렇게 섞으세요. 자, 고춧가루 두 큰술 넣어주시고요. 양조간장, 맛술이 아니고 청주. 우리 좀 단짠단짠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설탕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바로 닭볶음탕도 할 수 있고 돼지볶음탕도 할 수 있는 만능 소스예요. 진짜 유명 맛집에서 만든 것처럼 만드는 비법을 하시려면 냉장 숙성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숙성 또 시간은 얼마예요? 그런데 숙성 시간은 별로 필요 없고요. 냉장고에다가 넣어 놓으시고 이 요리 재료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그 채소 돼지고기 써는 시간이면 충분해요. 그래서 자, 저는 냉장고에 넣고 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채소를 썰어 주시는데요. 자, 단단한 채소를 먼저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당근도 큼직큼직하게 썰어 보시고요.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썰어주세요. 그래서 큼직큼직하게 써시고요. 모양도 뭐 이렇게 그냥 턱턱 둥글둥글 써셔도 되고, 어, 난 큰 거 너무 싫어 그럼 반 썰어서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돼요. 감자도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이렇게 눕혀놓고, 자, 자, 이렇게 썰어서 안전하게 또 써시는 방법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양파 썰으실 거예요. 자, 양파도 마찬가지로 그냥 큼직큼직하게 한 입 크기, 보통 한 입 크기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한 입 크기도 뭐 입마다 틀리겠지만 그냥 적당하게 한 입 크기. 어, 대파도 마찬가지로 그냥 큼직하게 향이 충분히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채소는 이렇게 뚝딱뚝딱 썰기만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썰기만 해도 한 팔십 퍼센트는 끝난 것 같아요. 요리가 벌써. 자, 저는 재료 준비를 이렇게 해서 채소를 써니까 어때요? 도마가 깨끗하잖아요. 요런 상태에서 이제 고기를 한번 썰어 볼게요. 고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입 크기로 썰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큼직큼직. 손 조심하고요. 고기가 생고기이기 때문에요. 미끌미끌해요. 그래서 손 조심하시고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 난 칼질을 정말 못하고요. 너무너무 무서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요. 어, 심지어 자르지도 마세요. 그냥 통으로 넣으셔도 돼요. 자, 팬을 올리시고요. 이렇게 깊은 팬을 쓰시면 좋겠어요. 기름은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타지 않게 살짝 한 스푼 정도만 넣어주실 거예요. 고기를 먼저 넣으세요. 거꾸로. 왜 그러냐면, 어, 고기를 먼저 넣어서, 어, 겉에를 구워가지고 육즙을 가둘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얗게 지금 보시면 색깔이 하얘지면은요, 다 된 거예요. 자, 여기서 파를 제외한, 자, 파, 파를 제외한 나머지 채소들을요, 다 넣습니다. 살짝만 그냥 볶아주시는 거예요. 왜 볶으냐면요, 우리가 한 번씩 경험 있으실 거예요. 이런 채소들을 넣고 끓이면은 계속 끓이기 때문에 다 부서지고 정작 먹을 때는 모양이 안 이뻐요. 그렇기 때문에 모양도 좀 살려주고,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골고루 한번 겉을 볶아주는 거예요. 볶아졌을 때 아까 제가 우리 뭐 했죠? 숙성. 그래서 양념을 넣습니다. 싹싹 긁어서 넣어주시고, 자, 이제 볶으세요. 어, 이렇게 볶으면서 간이 좀 배어서요, 고기도 더 맛있어지고 채소도 더 맛있어져요. 그래서 자, 이렇게 쓱쓱 볶아주면 됩니다. 대망의 이제 국물이 짜작짜작 들어갑니다. 요렇게 자작자작자작 끓여서 드시는 게 닭볶음탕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무엇을 넣는다? 우리가 썰어놨던 파를 넣는다. 빨강과 초록이 있으면 식욕, 식욕을 좀 돋궈주기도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돼지로 돼지 볶음탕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만드시는 동안 정말 깜짝 놀라셨죠? 뚝딱뚝딱뚝딱 너무 시간도 빠르고요. 진짜 끓이는 시간 한 이삼십 분 안에 내가 어, 가격도 사분의 일 정도의 가격에 어, 여름 복날 음식을 드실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정말 재미난 일 아닌가 싶어요. 자, 그러면 맛있게 보양식 만들어 드시고요. 중복 말복도 건강하게 나시고요. 자, 여기서 저는 물러갑니다.